날이 밝을 때는 이렇게 예쁜데 이틀 전에 진짜 밤에 왔을 때는 여기서 진짜 무서워서 울 뻔했어요. <laughs> 한 치 앞도 안 보여가지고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여서 진짜 거의 울다시피 해서 뛰면서 캐리어 진짜 거의 날리면서 뛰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쁜 곳이었네요. 정리 안녕.
안녕. <laughs> 아, 이거를 산다. 내가 찍은 사진도 너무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먹어봐. 연돈 있네. 연돈. 아, 막 시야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view가? 탁 트였을 것 같아.
작은 거 새끼섬이고 문섬은 저기 보이는 거 문섬.
예. 아, 저 보이네.
저 벌목리 앞에 건 섭섬.
아, 되게 예쁘다, 여기.
여기 토끼도 많이 살아요.
토끼요?
예, 야생 토끼.
오.
옛날엔 염소도 그 방목해서 키워놨는데 그 적용이 안 돼서 그 멸종됐어요.
음. 아, 어머니 들어오세요, 어머니. 엄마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아, 호텔이, 아, 수영장이 이렇게 보이구나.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진짜 체중계가 있네. 바람이 많이 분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응. 아, 저기 그 레스토랑이구나. 아, 길을 치워갖고. 몇 개밖에 안 남았어. 하나만 할까? 이거 한 개 할게요.
요거 하나 드려요?
네.
5,000원이요?
감사합니다. 제주도 오면 천혜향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망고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망고 하나 하고 햄버거 앞에서 하나 뽑자.
좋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앉을까?
진짜 F 망고 그대로 갈아놓은 맛이다. 맛있다. 음. 음? 음?
왜?
맛있는데? 진짜 감동이다.
응. 진짜 귤.
아유, 희한하다.
난 괜찮은데?
아유, 희한하다.
난 맛있는데? 난 이거를, 이거 큰 거다. 내가 한 건 요거잖아.
응.
이거 큰 거. 이거를, 생 초콜릿인가 봐.
그거,
근데 이런 것도 괜찮다. 네 가지 다 있는 거. 그치?
아.
제주 사나이. 입장료. 아이고. 이거 조금 더 아기자기하다.
아, 요거 백밀, 현미, 메밀 이렇게 세 가지 묶어서 팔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6시 10분에 픽업 가능하세요.
6시 10분이야, 지금 몇 시?
뒤가 너무 지저분하지 않니?
괜찮아.
위로 갈까?
또 무사히 여기 섬오름에 와서 받았어요. 체크인하기 시간 전보다도 훨씬 이전에 도착을 해가지고 되게 빨리 받았습니다. 아이패드가 있다고 했더니 이렇게 치료주의 택도 붙여주시고 되게 꼼꼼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체크인 시간보다도 일찍 받아가지고 기다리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었어요.
맛있겠다. 이건 바다에 줄까? 짠. <laughs> 마늘 벌써 흘렸다. 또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다 식었어. 밤에도 예쁘다. 우리 저기 우리 3층. 어머, 우리 길 아닌 데로 걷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춥지 않아? 좋다. 이게 본관도 근데 이쁘지 않아?
응?
본관이 조금 더 밝은 것 같아. 본관 구경. 걱정인데 안 춥고 너무 괜찮다. 그치?
어. 생각 열어도.
그냥 바람 살살 부는 느낌?
응. 그런 거 하나.
그거랑 뭐 여기 유산균 막걸리 많아. 유산균 지금 온 김에 하나 사갈까? 내일도 먹을까?
거기 시원하네.
어. <laughs> 아니면 지금 아우, 그거 모자라요.
우리 김치 안 먹어요.
왜 그러세요?
응?
모자라요. <laughs>
예상 막걸리
이거랑 갑작스러운 <laughs> 초밥 포장을 해버렸네.
아, 신랑 같은 타고 지금.
<laughs> 예상해도 못했었네.
제일 큰 먹는 거 되게 쳤는데.
<laughs> 근데 왜 입에 들어오는 건 없지?
뿌리가 막 쳤는데.
<laughs> 아싸 먹고 있는 거 별로 없어 지금.
아, 바로 또 섬오름이잖아.
그러니까. 아, 웃긴다. 아, 여기 엄마 안 춥고 밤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
그지?
근데 어제 월정은 한 5시 반 됐는데 진짜 바람이 때리더라고.
좋네. 응. 응.
근데 여기는 또 안 춥다.
응. 여기도 어디 비치집이 있는 거.
응, 밤 산책. <laughs> 감티 진짜 많이 너무 많아. 근데 뭔가 모양이 진짜 이쁘다. 네모네모네.